예, 오늘 또 말씀 속에서 같이 인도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강권적인 선택하셔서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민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어떠한 민족보다도 가장 축복받은 민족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가요, 하나님의 이 말씀, 다시 얘기하면은 이 복음을 정확하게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육신적인 것으로만 이해를 하고요, 영적인 비밀을 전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는 참 잘해요, 이스라엘이요. 요새 이제 우리가 율법하고 복음에 대해서 이제 계속 보면서 이제 출애굽의 율법에 대해서 좀 같이 나누잖아요. 이스라엘은요, 이 율법을 참 잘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는요, 흠잡을 것이 별로 없는 민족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니까 뭐 자신 스스로는요, 굉장히 정직하죠, 바르죠, 깨끗하죠. 그래 또한 다른 사람에게는요, 베푸는 정신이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떠냐면 얼마나 사람들이 선하고 참 괜찮냐면, 그 일주일에요, 안식일이 있잖아요. 이제 우리는 일곱째 날을 이제 부활주일을 이제 안식일로 정하지만 이들은 이제 안식일이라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장사를 이렇게 쭉 한단 말이에요. 장사를 하고 그 다음날 안식일이 되어지면 어떻게 보면 장사를 하다가 남은 식자재들이 있잖아요. 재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하다가 이제 조금 이렇게 짜투리들 아니면은 뭐 이렇게 쓰다가 남은 것들 이렇게 버리고 그러는데 그들은 그렇게 안 해요. 앞에 이제 시장통에 있으면은 그 가운데에다가 상자를 넣고 거기에다가 자기네들 이제 남은 식자재들 있잖아요. 그 위에다 다 올려놔요. 그리고 가요. 그러면 어떡하냐? 그러면 이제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 힘든 사람 와가지고요, 거기에서 이제 그 식자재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요, 뭐냐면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나 어려운 사람들도 다 잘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들을 돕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이 사상은 많은 욕심을 갖지 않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잘 되죠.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는 이스라엘이요, 흠잡을 게 하나도 없어요. 사람들을 선하죠, 바르죠, 착하죠, 다른 사람이 베푸는 거 잘하죠. 굉장히 하는 일에 있어서는 철저하고 굉장히 제대로 하죠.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축복받은 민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 이들의 정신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거역하면서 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 잘 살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를 모르냐? 이게 영적인 걸 모른단 말이죠. 이거요. 이걸 모르니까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제가 이제 이렇게 복음 속에 들어와서 계속 복음의 말씀을 듣고 말씀 속에서 계속 훈련받고 인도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복음이 뭔가 조금 이제 이해가 되고 알겠더라고요. 아담과 하와가요, 무엇이 되면 이 영적인 걸 놓쳐버린 거죠. 한마디로. 영적인 거를 딱 놓쳐버리니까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선악과 먹는 거 뭐 그렇게 뭐가 큰 문제가 돼. 에이, 그거 먹는다고 뭐 하나님이 그렇게 벌 주는 거 그거 좀 너무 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선악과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 뭐니? 영적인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걸 놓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잖아요. 이스라엘도 똑같습니다. 육신적인 것은 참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잘하는데 영적인 걸 모르니까요, 결국에는 사단의 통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스스로는 잘 될 것 같아요. 스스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스스로는 자기 방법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 영적인 흑암은 우리보다 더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놓쳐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왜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어졌느냐? 결국에는 이거 영적인 거 놓쳐서 그래요. 영적인 거. 오늘 이제 이사야 6장 13절의 내용이 그 내용이거든요. 이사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내용이 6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나라가 다 황폐하게 될 것이다. 다 무너질 것이다. 있는 것까지도 사라질 것이다. 다 없어진다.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죠. 왜? 이거 놓쳐버려서. 영적인 거를 모르냐. 그러니까 영적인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그렇게 예레미야가 호소하고 이사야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말씀을 전달하는데 어떡하냐? 이사야를 죽이고요. 예레미야를요, 시위대들 안에 가둬버리고요. 그래서 이제 영적인 걸 안 듣는 거죠. 결국에는 이들이 포로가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나라가 다 망하는 거죠. 무너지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저다 우리 성도님들이나 그래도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정말로 영적으로 제대로 이들을 살려내야 되겠죠. 근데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떡하냐면 진짜 이들이 치유받는 은혜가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정말로 이들이 복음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 태경이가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예? 안에 들려요? 예. 뭐 들으라고 그래요. <laughs> 이제 고3이에요, 내년에. 그래 고3이니까 이제 엄마, 아빠, 이제 고3인데 내가 이제 대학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청신 안 갈래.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알았다, 가지 마라. <laughs> 그러면은 엄마가 이제 그 요새 이제 기타 그거 이제 하는 거 그거 학원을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요번 달에 못 가요. <laughs> 왜 끊었느냐? 청신 안 가니까. <laughs> 네가 피아노를 배우고 기타를 배우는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근데 그거 아니면 도와줄 필요가 없다. 네 힘으로 해라. 그랬더니 내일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제 첫째 딸도 이제 좀 바꿔가는 시간표를 가져야 되겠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후대 또한 내 자신이 무엇을요? 영적인 걸 놓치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죠. 안 그러면 포로 돼버려요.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요, 걷잡을 수 없어요. 그렇게 신앙생활 잘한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말씀을 잘 들었는데 어느 날 한순간에 바뀌는 거예요. 왜 그러냐? 구원받고도 이스라엘이요, 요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계속 육신적인 것에 다 잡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되면 자꾸 그루터기 신앙을 우리가 전달해야 되고, 또한 내 자신이 그루터기 신앙이 돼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요. 이거 안 되면 안 되는. 목사도요, 자칫 잘못하면 그냥 메시지만 주구장창 전달만 하지 실질적으로 자기 스스로가 그루터기 신앙이 안 되면 무너지는 겁니다. 이게. 이번에 이제 시찰장이 됐다고 하니까 몇 분들이 전화가 왔어요. 축하해. <laughs> 그래가지고 뭘 축하해 <laughs> 지금. 그렇게 안 하려고 뺐는데. 그럼 이제 시찰장이 하는 일이 뭐냐. <clears throat> 시찰을 돌아보면서 메시지하고 가서 이제 기도해주고, 이제 그 시체를 돌보는 역할을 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시찰장이든 아니면 그렇지 않든 목사든 뭐든 진짜로 영적인 은혜와 영적인 비밀 그루터기의 신앙이 없으면 결국에는 울리는 꽹과리가 돼버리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저도 그렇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저를 깨어 복종시키는 거예요. 제가 요새 조금 많은 부분들을 좀 갱신하고 바꾸려고 기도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clears throat> 뭐냐면은 이제 요번에 캠프를 하면서 현장을 이렇게 쭉 돌아봤는데 가슴이 막 뛰는 거예요. 물론 이제 예전에도 좀 다닌 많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뛰는 거예요. 아, 그래, 뭘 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내가 진짜 영적인 것을 살리는 쪽에다가 자꾸 방향을 맞춰야지. 그 속에 있어야지. 그 비밀 누려야지. <clears throat> 이런 포로가 되어지고 망하고 다 무너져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뭐라 그러면, 그러나 괜찮다. 왜 괜찮느냐? 뭐가 있다고요? 예? 그루터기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룩한 시인이라. 이 그루터기를 통해서 다시 모든 것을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은 우리 렘넌트가 그루터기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자신이 그루터기가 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단 한 사람, 단 몇 사람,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이잖아요. 다니엘이 정말로 하나님의 이 영적인 복음을 딱 잡은 거죠. 어떻게 되어졌죠? 다니엘로 인해서 4명의 왕을 섬기게 하고 그 4명의 왕들이 다니엘을 통해서 도움을 받고 그랬던 다니엘의 영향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들 중심으로 다시 이스라엘이 포로로에서 귀환하는 시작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엘리사 같은 사람도요. 엘리야랑 따라다니면서 다른 선지자들은 다 어디요? <clears throat> 여리고, 길갈, 그래 또한 여러 군데에 다 머무르는데 자기가 이제 있어야 될 장소, 그래 또한 자기가 가장 좋은 자리, 이런 데다가 자리를 잡는데 엘리사는요, 무엇을 바라보냐면 나는 바로 엘리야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영적인 은혜, 영적인 축복, 그 영감을 갑절로 날 받기를 원합니다. 그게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엘리사를 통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졌냐? 이스라엘의 우상이 다 무너지는 거죠.
그 엘리사를 저는요, 그루터기라고 봅니다. 우리 한 사람이요, 그루터기의 신앙을 제대로 가져버리고 우리 자녀들이요, 그루터기의 신앙이 전달되어져 버리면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문제, 어떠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한 사람 때문에 다 살아난다고 봅니다. 다 치유가 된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지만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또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루터기의 신앙이 뭐냐? 사단의 역사가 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clears throat> 절대 흔들리질 않죠, 그루터기는. 뿌리가 깊이 박혀 있으니까요. 이거는요, 배임을 당할지라도 그 뿌리가 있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질 않습니다. 사단이 아무리 역사를 해도요, 사단이 아무리 공격을 해도 복음의 깊은 뿌리가 내려가 있기 때문에 결단코 이들이 무너지질 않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그랬다 우리 중직자분들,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어떠한 시련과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상황이 놓여있다 할지라도 내 자녀를 내 힘으로 절대로 바꿀 수 없는 그런 가운데서 낙심이 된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분명히 사단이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나는 절대 흔들리질 않는 거니까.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알잖아요. 창세기 자꾸 3장, 6장, 11장으로 끌고 가잖아요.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내 자신도 그렇고 우리 만나는 사람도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자꾸 끌고 가잖아요. 이 속에다가 자꾸 시간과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다 빼앗기게 만들잖아요. 힘대로 안 되어지고 방법대로 안 되어지니까 자꾸 무엇을 하면 사도행전 13, 16, 19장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미아지역 가봤더니요, 장난 아니더라고요. 야, 거기에 이제 이수연 집사님 지인 친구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음식점을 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바베큐 그 음식점 하는 데가 있는데 장수연 집사님 거기에서 좀 한 걸어서 한 1, 2분 정도? 근데 이제 거기에 제가 요번에 캠프한다고, 예전에는 몰랐어요. 항상 거기 지나가는 길이고 계속 말씀 전하러 가는 곳이거든요. 근데 안 보였어요. 제 눈이 가렸는지. 근데 요번에 전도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 현장을 돌면서 보는데요. 와, 다 보이는 거예요. 그 그분, 그러니까 가게 중심으로 그 건물 뺑 돌아가지고 6개의 무속집이 깔려 있는 거예요. 2층에 2개가 있고요. 옆에는 큰 게 있고요. 뒤에 또 하나가 있고요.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왜 그럼 그렇게 많느냐? 간다는 거죠, 사람들이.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데는 딱 가보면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어떤 데는 여러 데 이제 뭐 석관동 같은 데는 실질적으로 그런 데 많잖아요. 그냥 들어가면 만날 수 있거나 아니면 닫혀 있거나 이런 거잖아요. 근데 미아 이쪽은요, 이런 데가 많아요. 예약 손님만 받습니다. 예약 주문 받습니다. 이렇게 딱 적어놨어요. 아예. 그래서 전화번호 딱 적어놓고. 왜? 사람들이요, 답이 없고 힘이 없고 방향을 모르니까 답답하니까 찾아가는 거죠. 결국에는 이 불신자 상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이거를 누가 만드느냐? 이 사단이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양한 방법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요새 우리나라가요, 전 세계에서 막 뜨고 있어요. 와, 저번에는 그 삼양라면, 그 뭐죠? 그 불닭. 신문에 보니까 그 불닭볶음면, 그게 해외에 이 중독이 돼가지고 막 사 먹으니까 삼양라면이 확 뜨는 거예요. 요번에 뭐가 떴는지 아세요? 예? 농심이요. 케데헌 있잖아요. 하여튼 애들 이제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그 무속인 아이 셋하고 그랬더니 저승사자 5명 이렇게 해가지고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노래가 지금 막 히트를 치고 막 빌보드 차트에도 올라가고 난리예요, 난리. 그런데 걔네들이 그 3명의 여자아이들이 라면을 먹는 게 나온 거예요. 김밥하고 라면을. 그 라면이 뭐냐? 농심에서 그거를 만들어낸 거예요. 와, 농심이 빗발치는 거예요. 곳곳에 전 세계에요. 그 라면 뭐냐? 그러면서요, 뭐가 들어가냐? 이게 싹 들어가는 흑암. 와, 장난 아니에요. 옛날에 우리나라가 진짜, 야, 대단하긴 대단한가 봐요. 이 영적인 흑암을 영향 주는 것도 대단한 것 같고, 진짜 복음도 대단한 것 같고, 그 BTS 장난 아니잖아요. 완전히 그 영화 뮤지컬을 만들어 놨는데 완전히 거기에 뭐가 있냐면은 사단이 딱 있는 거예요.
진짜로 뭐냐면은 그루터기의 신앙을 딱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사단이 역사하고요, 아무리 핍박을 하고요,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하고요, 아무리 우리를 속이려고 해도 깊은 뿌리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되냐? 그루터기 신앙을 딱 가지고 있으면 살아나는 거예요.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구원의 축복, 이게 회복이 돼야 됩니다. 사단이 무너지니까 당연히 회복이 되겠죠. 그루터기가요, 아무리 핍박을 하고 아무리 다 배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에 탁 남아있으니까 시간이 지나가니까 어떡하냐? 거기서 거룩한 씨가 나오는 거예요. 심겨져서. 새순이 나오는 거죠. 그 새순으로 말미암아 숲을 이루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무엇이 오냐면은 흑암과 어둠이 절대로 이기지 못함과 동시에 하나님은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나의 모든 축복을 회복시켜버리는 겁니다. 응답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주의 은혜 속에 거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내가요, 증인이 되는 겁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증인이 되는 거예요. 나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우리 김재영 장로님 얘기해서, 장로님이요, 이렇게 전도를 하고 이렇게 다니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만나게 되면 그분들이 이제 장로님을 젊게 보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나이를 물어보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냐? 이제 그 하나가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정말로 허리도 꼿꼿하고 그렇게 잘 다니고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느냐? 비결이 뭐냐? 무슨 약을 먹냐? 약 먹는 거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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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럼 혹시 미용 관리 하나요? <laughs> 피부? 그리고요, 여러 가지 다. 근데요, 우리가 그냥 그 자리에만 있는데도 증인이 되는 거예요. 주위 사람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있는 그 자리가 이게 흑암이 아무리 해도 무너지지 않고 다 버티고 그대로 있으니까요, 결국엔 나를 통해서 살리는 증인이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요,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이 비밀이 성취되는 겁니다. 말씀을 이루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24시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성삼위 하나님이 날마다 내 안에서 발견되고 누려지는 것이죠. 그러니 결국 어떡하죠? 이렇게 되니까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남은 자, 이게 항상 헷갈려요. 남는 자, 그리고요 남을 자, 또 하나는요 남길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로 복음 때문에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요 이 능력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남겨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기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흑암의 문화를 바꿀 남을 자로, 우리 후대를 살릴 남길 자로 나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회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요, 우리가 많은 시간 이 그루터기 신앙을 이제 예전에 많이 들었다가 이제 좀 많이 우리 안에서 좀 많이 이렇게 멀리 이렇게 떨어뜨려 놓은 경우들이 있잖아요. 렘넌트 신앙 많이 이렇게 듣는데 그루터기 신앙 우리가 회복하고 그 안에서 인도받는 응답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나 한 사람이 영적 서밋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영적인 서밋이 뭐죠? 영적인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부분이 있잖아요. 어떤 학교에 학원이 거기 학교가 한 5, 6개가 있으니까 전도하러 이렇게 들어갔는데 거기에 이제 한 과학 선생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 과학 선생님이요, 그 학원에 그 학교를 놓고 기도를 하는데 한 10년을 기도를 했대요. 어떤 기도를 했냐? 하나님, 정말로 학교 5, 6 학교가 있는데 이 학교마다 신우회가 조직이 되게 해달라고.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 모임이 조직이 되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신우회가 다 생겼대요. 그리고 이제 뭐라 하냐면 이분이 하나님, 우리 학교에 진짜 우리 이 학생들 살릴 복음 전할 전도자를 보내주소서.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요, 진짜 복음을 잘 들어요, 애들이. 와, 난 그렇게 잘 듣는 아이들을 또 처음 봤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항상 뭘 하냐면 아이들한테 제가 다 물어보니까 그 과학 선생님이 항상 뭐라면 수업 시간에 그 교직에서 자기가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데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요, 징계 맞거나 아니면은 잘리거나 여러 가지 이제 조치가 취해진대요. 과학 시간에 아이들한테 과학을 설명하면서 무엇을 얘기하면 하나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광합성 작용이 누구 때문에 생겼지? <laughs> 하나님. 식물이 왜 초록색이 되어지지? 저 태양으로 인해서 햇빛을 받아서. 그 태양 누가 만들었지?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요, 다 아는 거예요. 아, 진짜로 예수에 미친 선생님 한 분이 계세요. 우리 보고 맨날 얘기를 해요. 불신자들, 뭐 신자들 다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분이 왜 그렇게 했느냐? 이제 가서 그래가지고 그분을 만났어요. 제가 가가지고 이제 아니 과학 선생님, 아이들이 선생님이 항상 수업 시간에 그렇게 얘기한다고 들었는데 야, 진짜 믿음 좋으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하면서 쭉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얘기를 해요. 영적인 사실을 알고 나서 그렇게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학교를 놓고 기도를 하는데 이 학교에 진짜 신우의 모임이 조직이 되어지도록 기도하는 이유, 영적인 사실을 알고 나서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이니까 돌아다녔을 거 아니에요, 여기저기. 그런데 이분이 그러는 겁니다. 학교마다 아이들이 자살하는 아이들, 또한 이제 여러 가지 계속 질병과 문제와 어려움 속에 있는 아이들, 재앙이 끊임없이 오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계속 보니까 상담하면서 가슴이 아프 보니까 이게 영적인 거예요. 이 영적인 사실을 알면요, 영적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선생님은 이것까지는 이제 좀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자를 계속 보내주소서 기도를 계속한 거죠. 그러면 무엇이 되냐? 영적 파수꾼이 되는 겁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영적 파수꾼으로 딱 서버리는 거예요. 빛을 발하는 거죠.
이 비밀이 누려지는 우리 귀한 예광교회 성도님들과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요, 금요일 날은 진짜 자녀들 놓고 기도하고, 가정을 놓고 기도하고, 교회를 놓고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진짜 영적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속에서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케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축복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 자신을 놓고 하나님 정말로 치유의 은혜가 임하게 하소서. 진정으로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지역마다 우리 자녀들마다 하나님이여 말씀 속에서 정확한 치유의 은혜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기도 제목을 붙잡고 또한 이번 주 예배를 놓고 우리 합심으로 같이 기도합니다.